매일 아침 많은 노인들이 간단한 시리얼이나 토스트 한 조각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들은 바쁜 일상 속에서 빠르게 출근하거나 손쉽게 먹을 수 있다는 이유로 특별히 신경 쓰지 않고 아침 식사를 해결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평범한 식사가 사실은 그들의 건강 앞에 치명적인 위험을 숨기고 있다는 사실을 누가 알까요? 그들이 먹는 음식과 섭취 방식이 장기적으로 혈관 내부의 석회질과 플라크를 축적시키는 원인이라는 것을 단순히 생각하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 작은 습관들이 얼마나 큰 재앙으로 번질 수 있는지 아직 많은 사람은 눈치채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루 이틀 지나서 피로감이나 두통, 그리고 숨이 찬 증상으로 병원을 찾게 되지만 그 전에 이미 조용히 진행된 심각한 변화에 대해 의사들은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며칠 후 갑작스럽게 심장이 두근거리고 어지러움, 가슴 통증이 시작된 할머니는 응급실에 실려오게 되었고, 의료진은 혈관 내부를 촬영하던 중 이상한 석회질이 혈관벽에 쌓인 모습을 목격합니다. 의사들은 혈관 내부에 쌓이는 석회질이 혈전 형성은 물론 이룬 혈관의 탄력성을 완전히 잃게 만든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이 과정이 얼마나 빠르게 진행되는지 구체적인 수치로 보여줍니다. 이 노인들은 평소 습관대로 아침 식사로 넘기던 작은 한 조각의 흰 빵과 설탕이 든 시리얼이 핵심 원인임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특히 섭취 온도도 중요한데, 과학적 연구에 따르면 뜨겁거나 차가운 음식을 연속적으로 섭취할 때 혈관에 미치는 충격이 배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혈관 건강을 위해 반드시 지켜야 할 가이드라인은 성인 기준으로 오전 일곱 시 삼십 분 이전 이십 도 이하의 미지근한 음식을 먹는 것인데, 특히 습관적으로 만약 미지근한 물이나 차가운 우유로 분리해서 섭취한다면 석회질 형성 위험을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이처럼 작은 변화 하나가 검증된 건강보호책이 될 수 있습니다. 수분 내에 섭취하는 온도를 십오 도 이하로 유지하고 일정 시간 이상 기다리지 않는다면 혈관 내 석회화 진행 속도를 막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일상적 습관을 교정하는 것만으로도 이 위험은 급격히 감소하는데, 특히 권장하는 것은 아침 식사 십 분 전에 따뜻한 물에 차가운 우유를 섞어 십오 도 이하로 식힌 후 삼 분 동안 천천히 마시는 방식입니다.
이 작은 조치들이 혈관에 가해지는 충격을 줄이고 미세 석회질 축적을 예방하는 데 결정적입니다. 지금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작은 선택들이 얼마나 큰 차이를 만들어내는지 다시 한번 현실적으로 검증된 방법으로 명확히 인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의사들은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이미 혈관벽에 치명적인 플라크와 혈전 형성을 유발한다는 사실을 밝혀내며 충격에 빠졌습니다. 이 습관은 바로 매일 아침 먹는 그 미묘한 음식 습관인데, 많은 노인들이 가능하면 빠르고 간편하게 시작하려는 욕구에 자연스럽게 도달하는 그 순간 혈관 내부에서 무엇이 일어나고 있는지 절대 알지 못하는 채로 지나치는 것이죠. 작은 한 조각의 흰 빵이나 설탕이 든 시리얼이 혈관 내부 벽에 숨어있는 석회질 축적의 시작점이 되며 혈액의 흐름을 점차 방해하는 치명적인 과정을 촉진시킨다는 연구 결과는 충격적입니다. 이 플라크와 혈전이 점차 혈관을 막기 시작하면 혈액 공급이 차단되어 심장에 과부하를 주고 혈관이 급격히 좁아지며 혈압이 폭발적으로 상승하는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이 작은 습관이 마침내 혈관벽에 버티기 힘든 양의 석회질과 혈전이 쌓이게 되고 일상적이던 식사가 생명의 위협으로 돌변하는 순간입니다. 이때 혈액이 더 이상 흐르지 않는 혈관이 완전 폐색된 채로 시한폭탄처럼 환자를 기다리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어떤 노인은 이런 급작스러운 혈관 폐색으로 인해 집에서 갑자기 의식을 잃고 결국 목숨을 잃는 안타까운 사례로 이어졌습니다. 그의 몸은 빠른 시간 내에 산소 공급이 차단되며 치명적인 뇌 손상으로 치달았고 병원에 도착하기 전 이미 끝이 난 상황이었습니다. 또 다른 환자는 비슷한 이유로 심정지가 일어나 가까스로 병원 응급실에 도착했지만 결국 혈관이 완전히 막히면서 혈액순환이 멈추는 자살과도 같은 비극이 반복되고 있었습니다. 의사들이 이런 끔찍한 과정을 관찰하면서 밝혀낸 사실은 아주 적은 양의 특정 식품이 돌연사로 직전 혈관에 엄청난 충격을 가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하루 십 분 동안 딱 십오 도 이하로 식힌 차가운 우유와 미지근한 물을 섞어 마시는 습관을 지키지 않거나 뜨겁거나 찬 음식을 한 번에 다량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혈관벽에 서서히 쌓이던 석회질이 갑자기 빠른 속도로 혈관을 막기 시작한다는 사실은 충격적일 정도입니다. 이 충격적인 변화는 보통 삼 분에서 오 분 만에 시작되어 빠른 시간 안에 혈관 손상이 급속도로 진행됩니다. 이러한 과정을 막기 위해서 의사들은 정확한 섭취 온도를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식사 전 따뜻한 물 한 잔을 백 밀리리터 이상, 온도는 십사 도 이하의 차가운 물로 미리 식힌 후 삼 분 동안 천천히 마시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또 하루 섭취 시간이 짧을수록 혈관 손상의 위험이 낮아지므로 식사 십 분 전 미지근한 물 오십 밀리리터로 십오 도 이하로 식히는 것도 권장됩니다. 이와 같이 작은 차이들이 혈관에 가해지는 극단적인 충격을 방지하고 급격한 석회질 축적을 차단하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임이 과학적으로 검증되었습니다. 한마디로 매일 반복되는 이 작은 습관 교정이 재앙을 막는 가장 강력한 무기임을 인지하는 것이 지금 이 순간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선택입니다. 의료진들은 이 끔찍한 연쇄 반응이 언제든 다시 시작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으며 전율을 느꼈다. 작은 습관 하나가 혈관 내에 치명적 석회질과 혈전이 쌓이게 만들어 급격히 혈관이 막히는 상황이 반복될 위험성이 매우 높다는 것을 의사들은 명확히 보고 있었다. 그들은 이미 몇 명의 환자가 급작스럽게 의식을 잃고 심정지를 일으킨 사례들을 목격했으며 이들 모두가 비슷한 원인, 즉 일상 속 작은 실수로 인해 시작된 혈관의 치명적 변화로 생명을 잃거나 위협받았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다. 의사들은 마지막 한 명의 환자를 살리지 못한 순간 그 끔찍함이 배가 되었다고 기억한다. 이 환자는 병원에 도착하기 전에 이미 혈관이 완전히 막혀 있었고 긴급 수술도 실패로 돌아갔다. 이 병원에서는 모든 경보가 울리고 있었으며 재발 방지를 위해 극단적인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긴급한 결론에 도달했다. 그러나 이 위험은 좁은 노인층의 문제를 넘어서 모든 연령대를 덮치는 현실이 되어가고 있었다. 일상에서 그냥 지나치는 작은 습관들이 이제는 젊은이들도 쉽게 빠질 수 있는 위험의 함정으로 자리 잡았으며 몇 분 내로 혈관 내 플라크와 혈전이 극적으로 빠른 속도로 축적되면서 돌연사에 이르게 하는 근본적인 원인임이 명백해졌다. 혈관 내부의 석회질과 혈전은 서서히 축적되는 것이 아니라 일정한 온도, 강한 충격, 그리고 특정 식품의 섭취 시 폭발적으로 증폭될 수 있음이 과학적 연구를 통해 밝혀지고 있다. 이러한 변화는 정확한 수치로 보면 삼 분 이내에 시작되어 오 분 만에 혈관 손상이 극단으로 치달을 수 있다. 따라서 이 위험성을 차단하기 위해서는 섭취하는 음식의 온도를 엄격히 관리하는 것이 필수적이다. 예를 들어 뜨겁거나 차가운 음식을 동시에 섭취하는 것을 피하고 미리 차가운 우유와 미지근한 물을 오십 밀리리터씩 섞은 후 십오 도 이하로 식힌 음료를 식전 십 분에 마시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특히 식사 십 분 전에 미지근한 물 오십 밀리리터를 십사 도 이하로 차갑게 식혀서 접시에 담아두고 이 음료를 천천히 삼 분 동안 조금씩 마시게 되면 혈관 내 석회질 축적의 가장 큰 원인을 차단할 수 있다. 이 작은 습관 교정이 오늘날의 치명적인 악순환을 끊는 가장 강력한 무기임을 과학과 임상의들이 긴급히 강조하고 있다. 바로 이러한 세심한 일상 습관의 변화만이 혈관 건강을 지키는 마지막 희망임이 지금 이 순간 명확히 인지되고 있으며, 이 실천이 곧 생명을 살리는 유일한 방책임을 확신할 수 있다.